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당근 된다. 음, 잘 나오고 있나? 음, 잘 나오는구만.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똑빈 쏙쏙은요, 이용사 정발술하기 편입니다. 여기 오늘 절 도와준 친구 젤빈이에요. 그럼 젤빈과 함께 다같이 고고 고고. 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떨어졌습니다. 다시.
다시 잠시만 컷! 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목수건부터 먼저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저희 포마드랑 헤어로션 바르겠습니다. 골고루 듬뿍듬뿍 발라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빗질을 해줘요. 이제 이렇게 빗질을 한 다음에 칠 대 삼으로 나눕니다. 약간 눈썹 산 쪽에서, 아니다, 눈썹 산이 아니라 눈동자 쪽에서 올라와야 해요. 이 라인을 잘 따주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덴맨 브러쉬를 들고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약간 하시다 보면 뿌리가 뒤로 꺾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땐 뿌리부터 일단 앞으로 당겨주면서 드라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뒤에 부분 볼륨 살려주실 때 밑에 부분은 패스하고 중간이나 위에 부분만 살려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주저 내려앉습니다. 그러니까 밑에부터 차근차근 올라와 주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목수건까지 풀어주면 됩니다. 항상 이 수건도 정말 개키지 않고 던져, 던져 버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런 걸 하나하나 다 개켜줘야지 위생점수에서 감점이 안 됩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이제 결과물을 <laughs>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일단 오늘 일단 가까이에서 못 찍은 게 좀 아쉬운데, 그래서 제가 그 셀프로 찍는 그 도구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이제 카메라 같은 거 부착해서 찍을 수 있는, 제가 조만간에 그걸 하나 구비를 해서 뭐 영상을 다시 찍어 올리듯이 아니면 다른 걸 찍어서 올리든 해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